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. 후쿠시마 핵 폐기수는 우리 아이들에게 엄청난 걱정거리입니다. 아이들을 보면 불쌍해집니다. 바다의 것을 먹어야 하는데 앞으로 칠십 년, 팔십 년, 아니 지구가 끝날 때까지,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먹을 수가 없습니다. 불쌍해서 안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? 전문용어로 <laughs> 아실 겁니다. 끌어내려야지요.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는 주문을 걸어봅니다. 주문, 대통령 윤석열을 탄핵한다. 외칠까요? 네. 대통령 윤석열을 탄핵. 주문, 주문을 외웁니다.